또 한 분은 세종시에서 오신 원래 102세 되시는 이근생 장로님이십니다. 앞도 보이지 않고 눈도 사물을 알아볼 정도는 아니지만 전광훈 목사님의 목소리라도 듣고 현장에서 죽는 날이 있더라도 애국에 함께 하겠다고 오셨습니다. 우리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두 분 다 건강하셔서 반드시 우리가 바라는 예상군 복음통일의 나라가 되면 그때까지라도 건강하게 잘 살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 알다시피 자유통일당 표를 훔쳐간 이런 개떡 같은 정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22대 국회 이 전부 엉터리입니다. 어제 가천경찰서에 일단 고소자 조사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자유통일당이 부정선거에 대한 그 진실을 밝혀내리라고 확신합니다. 그 제 앞에서 이분들을 총지하기.